여행의 도같은 이 남자 나영석에게도 휴가가 필요했다. 머리가 아닌 몸과 가슴으로 쫓는 열정, 최초의 두근거림을 되찾게 된 낯선 땅에서의 긴 휴가. 나영석의 어차피 레이스는 길다. 오늘은 이 책 한 권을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고 싶습니다. 저 딸이 옛날에 이거 선물해 준 건데 너무나 잘 읽었고요. 지금 그가 멋진 대한민국의 그 콘텐츠 PD로 아주 유명하잖아요. 안녕하세요. 영원한 방랑객. 제가 오늘은 문경을 지나서 단양을 들렸고요. 그리고 충주를 돌아서 청주로 왔는데 되게 긴 하루였습니다. 막 집에 11시에 들어와서 저녁 먹고 오늘도 행복했어요. 그래서 오늘은 그 조경수의 그 행복이라는 노래를 들으면서 오늘은 책 한 권, 시를 소개하기 전에 책 한 권을 꼭 얘기하겠습니다. 제가 하늘을 좋아하잖아요. 오로라 얘기를 많이 해서 오로라를 가보고 싶은데 아직 못 가봤는데, 그래서 오로라에 관계된 책을 먼저 소개합니다. 이호준 작가님이 쓰신, 그 여행 작가님 쓰신 세상의 끝 오로라고요. 요거는 이제 일본인 작가가 쓴 이 슬픔이 슬픔인 채로 끝나지 않기를 하는 책인데, 요것도 오로라의 얘기가 있고, 제가 정말 오늘 얘기하고 싶은 어제까지도 그 이슈가 됐던 그 유명한 그 나영석 PD님이 청주 사람이잖아요. 저 이분을 개인적으로 굉장히 좋아합니다. 그분이 쓰신 2년 전에 어차피 레이스는 길다. 제가 그분 영상을 되게 좋아합니다. 그 작은 체구에서 어떻게 저런 아이디어가 나오는지. 제가 좀 달리 표현하면 1박 2일 그 5년 동안 첫 촬영을 물론 충북의 그 월류봉이라는 데서 하는 걸 저는 기억을 하는데 5년 동안 거의 다 봤습니다. 왜? 대한민국이 금수강산이라는 것을 일깨워 주신 분이었어요. 그냥 보잘것없는, 우리가 생각할 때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땅이 그냥 평범하고 재미없는 것 같지만 그분은 곳곳을 찾아다니며 아주 재미있게 여러 사람들의 시선을 끌면서 재미있는 세상, 그 금수강산이라는 걸 아주 제게 확 각인시켜줬거든요. 그래서 그분의 영상을 항상 좋아했어요. 항상 조용하고 내면적이고 말이 없을 것 같고 수줍음을 많이 타는 것 같은데 이 책이 물론 나옵니다. 그래서 강호동 씨하고 강호동 우리 메인 출연자하고도 그 에피소드가 많이 있는데, 그 1박 2일을 마치고 새로운 시작을 하면서 그 오로라를, 그 알래스카로 가서 오로라를 보고 오는 그 이야기인데, 저는 그 과정, 그리고 정말 그 책 제목에서 말해서 어차피 레이스는 길다. 이 새로 시작, 여기 서두에도 이렇게 나오거든요. 다시 시작한 이들을 위하여. 역시 이런 책도 쓰시고 그 작은 책에서 그 엄청난 일을 하셨잖아요. 어제 며칠 전서부터 뭐 연봉이 40억이다 어쩌다 말이 많은데, 정말 대한민국은 노력하는 사람, 창의적이고 뭔가 뛰어난 사람들에게는 그 엄청난 대가를 다 지불해줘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그래야 창의력도 나오고 세계를 알아가고 지배하는 거죠. 또 다르게 말하면요, 영화 클린트 이스트우드도 좋아하고 또 미국의 그 유명한 영화 제작자 감독도 좋아하는데, 그분보다도 저는 우리 한국에 있는 이분이 훨씬 더 영상 작가잖아요. 그리고 정말 그 버라이어티 쇼를 기가 막히게 평범한 속에서 그 재밌는 도구들을 아주 탁월한 적으로 잡아내는 그 기술이 있어서 저는 굉장히 좋아합니다. 그분이 그 출연하는 작품 중에 신서유기도 봤고요. 삼시세끼도 봤고요. 윤씨네 식당도 봤고요. 정말 나중에라도 지나가고 나면 볼 정도로 그 순간순간 재미와, 근데 사실 평범해요. 아주 평범한 것 같으면서도 그 속에서 그 재미를 느끼게 해주거든요. 그래서 요즘에 좀 뭐랄까요, 좀 저도 좀 매너리즘에 빠져 있는 것 같고 막 이러고 그럴 때 이제 다가온 것이 유튜브인데, 유튜브도 또 영상 싸움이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그분 거를 보면서 많은 생각을 하게 되거든요. 그래서 오늘은 제가 정말 제 인생에 또 하나의 그 획을 긋는 그 피디님의 책 이 한 권을 소개하고 싶어서 그 오로라도 보고 오는 과정들을 고생하면서 보고 오는 과정을 보면서, 그분이 왜 작은 거인인지, 작지만 세상을 지배하는 거인인지, 대한민국의 콘텐츠를 좌우하는 분인지 알 수 있었어요. 오늘은 정말 제가 원래 시를 준비되어 있습니다. 그 유군 시인님의 시집이 한 저희 집에 3권인데 그걸 좀 같이 낭독하고 얘기하려고 했었는데, 며칠 전에 이 나영석 PD님이 이슈가 돼버린 거야. 1년 연봉이 40억이다 말도 많고 막 그렇지만 저는 아이디어가 살아있고 창의력이 있고 모든 걸 걸어서 만들어서 그것이 탁월했을 때 그 대가는 분명하게 지불돼야 되고요. 그건 정말 잘못된 것이 아니고 그 대가를 정확하게 지불돼야 누구도 노력하고 우리 그 아이디어 싸움에서 세계를 지배해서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적극 동조하고요. 그래서 요즘에 그분이 그렇게 되고 나니까 이 책도 좀 다시 봅니다. 정말 좋은 분이었구나 이 생각. 또 앞으로도 나이도 지금 이제 아직 50도 안 됐고 40 중반이잖아요. 남은 60년 또 60, 그분의 60세가 될 때까지 또 그 이후까지 얼마나 더 많은 일들을 창조해낼까 생각하면 저도 공연히 기분이 좋습니다. 저도 이제 60을 2년 앞두고 있지만요. 늘 생각은 반짝반짝 살아있고 행동도 살아있고요. 남보다 좀 빨리 움직이고 재밌게 살자, 흥미있게 살자. 잘 살자는 말에 잘자를 빼고 그냥 살아가는 사람이긴 한데 열심히 삽니다. 그래서 제가 오늘은 이 한 권의 책을 얘기하고 싶었고, 정말 대한민국이, 제가 항상 얘기하지만 그분은 대한민국이 아름다운 금수강산이라는 걸 일깨워준 분이었어요. 5년 동안. 우리가 그냥 늘 그 매너리즘과 평범하게 볼 수 있는 그 대한민국의 곳곳을 그 리얼한 그 버라이어티로 또 재미있는 출연자들을 삼아서 그 역동성 또 이런 것들을 서로 그 보여주면서 아주 살려낸 그 1박 2일을 좋아했고요. 그 뒤로 또 그분이 옮겨가서 만드는 그 프로그램들이 사실 조용하고 차분하고 엄청 뛰어나지 않는데 항상 뒤에 다 보고 나면 남는 게 있고 재미가 있고 다시 보고 싶은 생각이 들어요. 그래서 저도 이제 유튜브를 시작했잖아요. 그분만큼 아이디어가 뛰어나거나 이러진 않겠지만 그래도 좀 노력하고 남들에게 정말 재미있고 알차고 따뜻하고 뒤끝이 살아나는 그런 이야기들을 영상에 담고 싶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이 인생의 책 한 권 중에 여러분들은 그냥 일상의 얘기일 수도 있지만 저는 제가 좋아하는 그 오로라를 보러 가면서 그분이 겪었었던 그 1박 2일을 지내고 그랬던 것처럼 이렇게 이런 책들처럼 늘 제 의식은 살아있어요. 그래서 지금도 여전히 책값 많이 들어가고요. 다음 달 5월 달에 이제 어버이날 가정의 달이잖아요. 딸들이 그럽니다. 아빠가 좋아하는 책 뭐를 살까 지금부터 고민 안 돼요. 저는요, 딸들한테 책 한 권 받는 게 너무 행복해요. 거창한 것도 아닙니다. 그게 책을 좋아하기 때문에 그렇고, 또 그런 책을 읽으면서 아이디어를 얻고 좀 반짝이는 그 생각들도 얻고요. 또 많은 생각을 하게 됩니다. 그래서 오늘은 정말 그 이 책을 소개합니다. 나영석 PD의 다시 시작하는 사람들을 위하여 어차피 레이스는 길다. 장기전을 보고 길게 가자는 얘기겠죠. 그래서 이 책 한 권을 소개하면서 오늘의 콘텐츠는 이거로 마치겠습니다. 항상 열심히 다닐 거고요. 더 멋있는 세상, 더 아름다운 세상, 이런 세상을 향해서 저도 열심히 행진하겠습니다.